10여 년 전의 일이다. 크게 사업을 한다는 사람이 교회에 등록을 했다. 목사님, 꿈이 무엇입니까? 세계선교회 일익을 담당하고 싶습니다. 또 교회 청소년을 지도할 전문가를 양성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. 그 일을 위해 미력하나마 제가 힘껏 돕겠습니다. 제가 우선 5억 원의 건축헌금을 작정하겠습니다. 그때 나는 그를 하나님이 나의 사역을 돕기 위해 보낸 천사라고 생각했다. 그 후 그는 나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. 미국으로 수출한 물품 대금을 받기 위한 초처로 돈이 필요하다는 것이다. 몇 차례 힘을 다해 도왔다. 그는 작정한 5억 원 중 단돈 10만 원도 헌금하지 않았다. 속은 것이다. 그러나 그가 5억 원의 헌금을 작정한 일로 힘을 얻어 기도하면서 이를 추진해 지금 그 일이 이루어졌다. 새 성전이 건축되었고 나는 한국교회 청소년 지도자를 양성하는 데 작은 소명을 감당하고 있다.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감사할 뿐이다. 예전 해오름교회 최 목사님의 간증이었습니다. 우리는 꿈이 없어서 문제지 꿈만 꾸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할렐루야.